아.
힘으로 그냥 다 풀어버려.
아이고.
오.
야우.
야, 이씨. 됐다. 됐다. 아무나 받아라.
<laughs>
야, 부르시한테 리셋된다. 오복성 패스야?
아, 이거 트래블링인데.
트래블링 아니야, 저거?
트래블링 맞아.
오빠 뗐는데?
어, 오빠도 악, 악거리는데?
트래블링 맞아. 이 대 이다, 이 대 이. 일 대 일 쳐! 야, 백코트, 백코트!
뭐해?
주현아, 빨리 백코트! 아유, 설렁, 설렁, 씨. 느려.
<laughs>
저래서 뭘, 씨, 느냐, 농구가?
느려.
아까 너무 많이 해서 그런 거 아니야?
아, 힘들어.
나이스. 나가지 마. 나이스. 오버타임, 오버타임.
오버타임, 오버타임, 오버타임.
오버타임. 아니야, 오버타임이야.
어, 어, 오버타임이야.
아니야, 오버타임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Shot clock.
노카운트야, 노카운트.
Shot clock.
어, 맞아.
한참 늦었는데 뭘.
너무 늦었어.
그렇지. 보고, 보고. 좋아.
나는 공 잡으면 안 되겠네.
아, 잘했어, 잘했어. Nice, good D.
민찬이 오빠한테 공 많이 가면 안 되는데.
아, 사람 많아, 사람 많아. 죽여도 돼. 천천히 해도 돼. 이기고 있어. 천천히 해도 돼. 받아줘, 받아줘. 끊어, 끊어도 돼, 끊어도 돼, 끊어도 돼. 나이스. 넘어가, 넘어가. 현초가 넘어가, 우선. 나이스, 왔다. 아유.
약해. 너무 약. 패스가 너무.
아, 좋아. 미안, 미안. 시간 알려줬어. 괜찮아. 이기고 있으니까 천천히 해. 돌리면서 해. 괜찮아.
잘 써, 잘 써. Good D, good D. 아, 천천히 가도 돼. 급할 거 없어. 이기고 있어. 돌리면서 해. 왔다. 아, 까비, 까비, 까비. Nice. 이. 던져, 던져. 사. 그렇지. 잘못 봤다. <laughs> 아니야, 아니야. 해, 해, 해.
하하하하.
반블락이네.
괜찮아, 괜찮아. 들어와, 수비해. 괜찮아, 잘했어.
어.
Nice, good D, good D. Nice. Nice.
바이올렛 때 처음
그래, 슛 먼저 봐, 슛 먼저 봐. 그래, 잘했어, 잘했어.
흰색은 파란팀 하는 거야. 파란색은 내기하는 거야. 내기. 코트가 하고. 아니가 했는데? 카운트.
바운드. Nice cut. 아, 까비, 까비, 까비. 아니야, 아니야. 그냥 사이드야, 사이드.
누가 누구야? 뭐야 뭐야. 콜 콜. 터치해줘 터치 누구?
손가락 맞았어?
어? 봤나? 뭐예요? 나 가려가지고 못 봤어. 괜찮아요?
볼.
시간 없다.
육.
삼 초.
나와. 수비 하나 해.
아, 아유, 오, 괜찮아?
관수 괜찮아?
목통을 그냥. 야, 집중해야지! 김종명 씨, 너 집중해야지! 집중해, 공에, 볼에. 까비, 까비. 슈, 리바, 리바!
이거 안 맞았어요.
십칠 점 차. 시간 다 써, 시간 다 써. 돌리면서 해. 이십 초 다 써. 투입해, 투입해. 움직여, 볼 주고 움직여. 나이스, 맞다. Good shot, 까비. 심판 콜, 심판 콜. 온다, 온다. 발 떨어진다, 발 떨어진다. 미찬이 형 발 떨어진다. One shot 한다, one shot. 심판 콜.
삼,
리바, 리바. 살리고 받아줘.
팔 초, 오 초, 삼 초.
육 초. 넣어버려.
제 앞뒤 앞뒤 아니고.